안녕하세요. 곽노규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종영된 드라마인데요. 신성한 이혼. 다들 보셨나요? 저도 이 드라마 나름 재밌게 되게 보면서요. 그래, 이혼 전문 변호사가 이렇게 멋있는 건데 얼마나 멋져. 이혼 전문 변호사의 이미지를 굉장히 업그레이드 시켜준 드라마다 하면서 이제 만족해하면서 봤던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신성한 이혼에서 나왔던 줄거리들을 한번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해요. 많이들 궁금해 하실 수 있고 또 제 첫 화에서 주제로 나왔던 과연 외도한 배우자, 유책 배우자는 아이의 양육권을 가져갈 수 있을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오셔서 물어보세요. 제가 배우자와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서 정말 너무 힘들어서 그러면 안 되는 걸 알았지만 다른 이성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저희 아이만큼은 정말 사랑합니다. 저희 아이 없으면 전 안 돼요. 저 양육권 가져올 수 없을까요? 바람 폈으니까 안 되겠죠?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또 이 내 배우자가 바람을 폈다, 이거를 겪은 이 상대방 배우자는 아니 바람핀 배우자가 무슨 아이를 데려가나요? 지 아이고 뭐고 다 내팽개쳤으니까 바람핀 건죠. 지 애가 소중했으면 바람 폈겠습니까? 어떻게 바람핀 거한테 양육권을 줍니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사실 논쟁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우리 법은 그래, 바람을 폈다. 그렇지만 이건 부부간의 일이고 부모와 자식 간의 일은 별개야. 아이를 누가 키웠을 때 가장 이 아이가 행복해? 이 아이의 복리에 누가 키우는 게 더 적합해? 이거를 메인으로 봅니다. 그래서 바람을 폈다, 즉 외도한 부모라고 해서, 외도한 배우자라고 해서 무조건 양육권을 획득할 수 없는 건 아니고요. 생각보다 의외로 많이 엄마가 외도한 배우자일 경우에도 엄마에게 양육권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유책 배우자라고 하더라도 양육권을 갖고 올 수 있다. 근데 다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모든 유책 배우자가 양육권을 가져올 수 있다. 이게 O인가요 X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바람의 경우에는 X입니다. 근데 가정폭력의 경우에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가정폭력의 원인이 된 유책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요, 그 가정폭력의 모습을 당연히 자녀가 봤을 수도 있고 이 배우자에겐 가정폭력이 아이에도 있을 수도 있고 등 이런 사정이 있기 때문에 가정폭력이 있는 유책 배우자의 경우에는 양육권을 가져오는 게 상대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유책 배우자도 양육권을 갖고 올 수 있다 없다로 OX를 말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 유책성이 어떤 사유냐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지만 어쨌든 외도의 경우에는 양육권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조정 위원 하에서 이제 조정하는 장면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 신성한 이혼에서. 다들 그 장면을 보시고 내가 생각했던 거는 뭔가 법정에 이렇게 판사님 앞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뭔가 변론을 하는 걸 상상했었는데 이 씬은 뭐지? 라고 궁금해하셨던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혼 사건의 경우에는 조정 전치주의, 임의적 조정 전치주의라고 해서 통상 조정 절차를 거칩니다.
그래서 특별한 몇몇의 사정을 제외하고는 웬만한 모든 사건은 첫 스타트가 조정입니다. 그래서 이 조정 진행 시에는 판사님이 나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직접 조정을 하러 판사님 직접 나오시는 경우도 있고, 판사님이 아니라 조정위원이 나오시는 경우도 있고, 이때 조정위원은 한 분이실 수도 있고 뭐 두 분이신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조정위원님은 판사님 정도의 학식과 연륜을 가지신 분들이고요. 양 당사자의 이야기를 잘 듣고 현명한 중간안을 제시해 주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혼 사건의 경우에는 조정으로 끝나는 경우도 매우 매우 많습니다. 당사자들끼리 얘기했을 땐 힘들어도 뭔가 객관적인 제3자가 개입되어서 이건 이렇고 저건 이러니 한번 여기서 합의점을 찾아보시죠 라는 제안을 주셨을 때 오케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특수한 몇몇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조정으로 이혼 절차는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고요. 그래서 다음 편에서도 저희가 신성한 이혼 같이 한번 짚어볼 거고요. 저 신성한 이혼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찍은 영상 한번 보시면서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한번 하시면서 다시 한번 신성한 이혼 다시 처음부터 한번 보신 정주행 하시는 것도 나름 쏠쏠한 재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